근데 이 멜이 되게 숨막히게 잘하지는 않아. 킬을 잘 먹었긴 한데. 제가 이렇게 무빙을 좀 대충 하는데. 야, 임마! 자, 아! 아, 근데 멜인데 어떡하지? 나 멜 서폿인 줄 알았네. 님들아, 멜이. 나 어떡함? 심지어 정글 문도라서 들어가서 죽이지도 못해. 초반 게임 해야 됩니다. 와주세요. 바드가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생성했습니다.
근데 이거 사람이 한 명이 늘었다. 바드야, 우리 들킨 것 같아. 바드야, 우리 들켰어. 한 명 들어왔다고. 어, 우리 들킨 것 같은데? 여기 보고 있을까? 이 집에 가죠.
미니언들이
멜 상대가 되나 이게? 나 멜 절대 못 이기는데? 먼저 싸기 전략으로 가야죠. 이거 신발 먼저 사가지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 다 까주고. 맞아, 완성된 멜은 못 이겨. 그니까 오랜만에 미드 왔는데 하필 멜이여. 미드 이래갱 이거 처음 보제. 아, 조졌다. 비상. 야, 이거를 일단 뭐 플래시 뺀 걸로 만족하자, 그죠? 아, 근데 이거는 내가 판단이 좀 구린 것 같아. 나 도망갈 위치를 좀 잡아놨는데. 아, 이게 안 죽네. 제발! 아, Q가 너프만 안 됐어도 잡았는데! 너프된 Q라! 이제 Q 그 쿨 돌았겠다. 테카이 하는 거. 이제 문도 오는데? 이제 빼, 빼줘? 멜 노플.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 뭐든지 감당할 수 있죠.
예? 제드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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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평캔 났다. 빼어, 빼어. 근데 제드가 뭐, 이 뭐, 멜 그 성장단이야? 아니, 나 멜 못 이기는데 이 킬이나 주고 가면 어떡해! 나 이거 미드 차이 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제드가 이랬어요. 내가 한 거 아니야. 나 영데스야.
호! 난 근데 할배롤이야. 맞아. 멜 힘들어 원래. 근데 I am 배롤. 아, W 되나요? 아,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점화 빠졌어. 얘 궁도 빠졌어. 멜 노플일 때 어떻게 안 되려나? 문도 이제 bottom 쪽일 텐데. 뱅! 돼지 컷! 니마 죽어요. 죽는 수가 있어. 저놈 오 킬이야. 오 킬 멜이야. 절대 깝치면 안 된다. 아, 나 무서워. 멜, 그 루덴 나왔어, 루덴. 야, 멜 안 보인다. 제드, 제드야. 거기 주, 주, 죽어. 거기 가면 죽어.
적을 처치.
야, 잘 막을게. 막 막는 거 잘해. 근데 이 멜이 되게 숨막히게 잘하지는 않아. 킬을 잘 먹었긴 한데. 제가 이렇게 무빙을 좀 대충 하는데. 야, 임마! 죽은 건데! 어, good. 아, 나 시꺼맸네, 바드야! 아니, 나 점 하나 잡은 건데! 필살기 쓴 건데! 아우, 깜짝 놀랬네!
제압되었습니다.
자꾸 죽자. 에이, 모르겠다. <laughs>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몰, 몰라, 몰라. 아니, 좀 빨렸다, 그죠? 되나? 베인이 왔어. 베인 갔어. 다 죽을 것 같은데? 징수를 가자, 징수를. 어, 죽는다! 죽고 말 거다! 안 돼, 안 돼! <laughs> 오! 아. <laughs> 아, 임마! 뭐 똑같은 실수를 몇 번을 하는 거야! 웅서보셈. 죽었다. 아, 플래시가 있구나. 으차, Good. I am 코르킹.
파괴했습니다.
나 죽었나? 아! <laughs> W가, 아, 맞다, W! 아, W 빠진 줄 알았네! 아, 씨. 뭐, 뭐하냐! 제드가 이제, 그것도 열심히 하시길래, 나도 이, 한번, 한번 이제, 그죠? 우다닥! 봐, 이거 베인한테도 막 죽어주잖아. 얘 좀 이상하. 킬을 제드가 잘 먹여놔서 그렇지. 제드가 이제 멜을 금이야 오기야 키웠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잘 못해. 코르키한테 솔킬 따이면 안 돼, 멜이. 일단 우리는 그 베인이, 베인이 메인으로 잘 커야 된다. 저 문도 잡아야 돼, 누군가. 그게 베인밖에 없어. 피바 가야디 하고 있잖아. 베인은 지금 피바 가려고 즐거워 벌써. 이건 잡았는데? 나이스. 야, 이건 좋았고. 베인도 죽었어. 베인이 한 건 하나? 까비. 세 명은 어쩔 수 없다, 그죠? 크게 크게 한번 돌아볼까? 개기월식인가 저 빠졌다는데. 저기 멜 개기월식 없어. 다 잡을만 한 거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잡았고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위에도 잡았네. 먹자 먹자 먹자. 문도 따라가지마. 저 맛없어. 질겨 질겨. 저 질기다. 맛없다. 그 아니 근데 이 친구가 플레이 디테일, 디테일이 구려서 그런데 판단은 얼추 맞아. jungling 하는 포지셔닝이나 그거는 맞음. 그 플레이 디테일, 디테일이 구려서 그런 거지. 그래서 나랑 비슷해. 그래서 왠지 좀 정감이 감. 플레이, 플레이가 지금 있어야 될 자리에는 있어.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제 아니었는데 지금, 지금. 초반에는 이제 뻘짓 좀 많이 했는데 지금은 있어야 될 자리에 있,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 칭찬해놨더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잡았어, 얘들아. 어, 밑에 사고 났네, 그새. 베인이랑 제드랑 난리 났다, 지금. 아, 저기 합류해줘야 될까 말아야 할까? 합류를 할까 말까. 멜이 어딨지? 오지마.
미쳐 날뛰고
아, 오지마. 어, 오지마. 아, 오지마. 아, 아니, 왜 이렇게 세냐, 이거. <laughs> 이거, 뭔데 이래 세냐. 아니, 발키리 일 초였는데 발키리 돌았으면 잡았거든요. 간다, 베인이 간다. 먹잇감을 노리는 베인. 쟤도 또 멜한테 솔킬 따였는데?
또 제드 형이야? 왜 이게 죽노? 아니 제드 때문에 게임 질 것 같은데? 제드가 아니 제드야! 플레이 디테일이 너무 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 야, 또 죽었어! 뭔데? 왜 이렇게 죽는데? 가야 한다. 바론 가야 해. 아, 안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플래시가 있네. 노플, 노플. 보여주나, 제드? 베인 보여주나? 어, 봐, 제드. 보여줄 땐 보여주는 남자. 황기한, 황기한 제드. 황기한 제드는 다르다! 이놈들 이거, 이거 완전히 악동이었구나! 악동들. 유쾌하지만 반란을 일으키며 뭔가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지만 문제가 되지 않는 유쾌한 악동들의 반란. <laughs> 이러면 됐네. 이러면 성공했네. 이제 용쪽 봐야 돼서 내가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니마. 내가, 내가 가야 돼. 나 점화야. 니마, 나 텔이 없어. 니, 베인은 근데 실제로 데스가 그렇게 많진 않음. 삼 대, 이게 이미지가 그래서 그렇지 삼 데스밖에 안 했어. 오히려 코르키의 육 데스, 약속이 육 데스가 나왔다, 그죠? 아니, 그라가스가 너무 빡세네, 이거. 하필 또 이거 잘 커가지고 이 세라프까지 나오니까. 문도가 나한테 오면 이길 수 있나? 아, 야스오가 이 서열 정리가 된 게 보이죠? <laughs> 야스오가 미니언 먹고 싶은데 못 먹고 서열 정리 당한 이 모습. 친구들 올 때 되니까 갑자기 이제 나대는. 아, 이게 안 죽어? 아쉽다. 어, 다 잡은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죽는다. 와, 내, 이거 내 딜에 맞았지. <laughs> 아이씨, 내 인강탄에 죽었잖아, 이거. 아니, 바드가 온 거였구나. 바드가 터졌네. 아, 아니, 내가 이길, 이길 줄 알았는데. 어! 어, 제드님, 도와줘야 돼. 넌 갔다. 유쾌한 악동들의 사망. 궁, 궁이 있네. 나는 결과 잡긴 함. <laughs> 난 일 인분 하긴 함. 이마 아까, 아까 그거 된 건 베인 있어서 그래. 베인 없으면 문도 못 잡아. 지옥 끝까지 도망가야 한다. 도망 못 갈 것 같은데? 이야, 바드가 살렸어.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뒤에서 때려만 봤어. 어, 그냥 건드려만 본 거임. 맛만 본 거임, 맛만. 어, 베인님, 베인님! 어, 깜짝이야. 베인이 오면 저놈 죽거든. 나는 못 죽여도. <laughs> 아이고, 싸움 났다. 난리 났다. 사고 났다. 자인 죽는다. 아닌데. 한타가 이겨있는데. 너, 너 베인이 때리면 죽잖아. 자인이 그냥 어그로, 어그로, 슈퍼 어그로 했는데? 야쏘, 야쏘 캐리. 야쏘가 쌌나 보다. 저질러 버렸나 보다. 저 야쏘를 망쳐놓은 건 누구다? 접니다. 이랩 코르키가 갱 가가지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플래시 빼놨잖아. 물론 이제 자인이 마무리하긴 했는데. 그놈. 보여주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끔하지? 이 플래시 그 딱 하려고 했는데. <laughs> 뭐, 무슨 소리예요? 아닙니다. 얘둘이가 잘했어, 얘둘이가. 베인이 이거 사고망치 캐릭터처럼 보여도 잘했어. 이기는 흐름일까, 이게?